안녕. 여러분 좀 신나는 노래로 오늘을 시작해볼게요. 저 파마했어요. 어때요? 저 예뻐요? 저 파마했는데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은 뭘 가져왔냐면 오, 제가 오늘은 뭘 가져왔냐면 스몰 팬트리의 <laughs> 밀크티. 왜 이렇게 우려먹냐고? 사골이냐고? 아니 그만큼 많이 샀다는 거죠. 여러분, 제 지금 요거트 볼이 완전 봄티. 여러분, 사진 좀 찍고 올게요. 티 나요? 저 나름 저 좀, 저 좀 고급미 있어지나요? <laughs> 여러분, 이거, 이거 리뷰해봐야지. 이거를 가리면 안 돼. <laughs> 여러분, 뉴 머리로 돌아온 스몰 팬트리, 스몰 팬트리 밀크티 따르기. 음. 제가 먹어볼게요. 이러, 이러고 먹어야지. 미쳤다. <laughs> 맛있다. 제가 밀크티는 잘 모르거든요. 근데 밀크티를 좋아해. 밀크티는 좋아하는데 잘 몰라. 근데 이거는 그 특유의 향이 있거든요. 향수 같은. 아무튼 제가 처음 먹어보는 홍차의 밀크티인 것 같은데 아무튼 맛있게 먹겠다는 머랭쿠키랑 밀크티랑 음! 아침부터 당 충전 지대로 했네. 여러분, 이거를 여기에 뿌려 먹을 거예요.
짜잔! 사실 머랭쿠키는 밀크티 안주로 먹을 거기 때문에 완전 예쁘죠? 오늘도, 오늘도 역대급. 제가 딸기철이 끝나기 전에 딸기를 질릴 때까지 먹어보려고 계속 딸기볼을 먹어요. 그리고 오늘 가장 맛있는 바나나의 시즌이랍니다. 저희 집에 있는 바나나가 제일 맛있을 때. 그리고 어제 요구에서 현대 H몰에 너의 요구 요거트가 있으니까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차피 제가 이 말 한다고 뭐 매출에 영향을 끼치는 사람도 아니니까. 삼백 그램을 저희 매장에서는 오백 그램을 파는데 현대 거기 백화점 H몰에는 삼백 그램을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유통기한을 생각하고 그렇게 하고 싶으시면 삼백 그램을 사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아무튼 그래서 이 오늘 먹는 요거트는 그 저희 요구의 삼백 그램입니다. 소프트 소프트 소프트. 음. 여러분 저 머리 한 거 어때요? 이게 생각보다 앞머리 파마가 있으니까 좋긴 좋더라. 이게 묶잖아? 묶으면은 내가 완전 원하는 묶은 머리야. 어제 세 시간 동안 미용실에 있는 보람이 있을까요? 그래도 가격도 되게 쌌어. 만, 십삼만 오천 원? 서비스를 바래, 이 가격에 서비스까지 바라는 건 아니지. <laughs> 음. 음. 제가 오늘은 일단 도서관에 가서 도서관에 가서 제가 시험이에요, 목요일에. <laughs> 다 조용히 해. <laughs> 나 시험이야. 제가 시험이라고 스트레스를 전혀 안 받아요. 왜냐면 그 스트레스는 내가 하지 않는 데서 오는 스트레스니까 나는 할 말이 없다고 생각해. 내가 뭘 좀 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오케이, 오늘 보상심리 맥주 먹어, 약간 이렇게 되잖아. 근데 내가 뭣도 안 하고 아 그냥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그냥 기분 좋게 생각하고 뭐 할 때 되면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학점 기대도 안 하지만, 물론 이렇게 생각해서 학점 잘 나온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그 시험 범위 피피티를 좀 복사를 해보고 복사를 좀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복사하고 오늘 성수동에 앤틱 가구들이 플리마켓을 해요. 그래서 찻잔이랑 이런 그릇들을 좀 구경하러 플리마켓을 갔다가 오늘 대학교 친구 승현이랑 승현이랑 안국 데이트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입고 제 펫을 한 명 데려가요. 여우. <laughs> 제 여우를 데려갑니다. 안국 구경시켜줘야지. <laughs> 여러분 오늘 뭐 하세요? 오늘 날씨 좋은데. 제가 런던 베이글에 원래 갈라 했는데 음, 사람이 너무 많다 그러길래 국현미가 사전 예약 지금쯤 가면은 볼 사람은 다 보지 않았을까. <laughs> 근데 막 사람 개 많아 막. 아, 날씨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다 나와서 나도 나가잖아. 근데 바나나를 넣어서 배불러. 소프트는 아침, 아침 대용으로 너무 좋습니다. 음. 저 왜 이렇게 신났냐고요? 음, 아침에 꽃꽂이를 좀 하고 좀 저를 발전시키는 시간과 그리고 예쁜 옷을 입고 새 옷이에요. 이것도 새 옷, 이 밑에 슬랙스도 새 옷. 이 슬랙스 보여드릴게요. 이 슬랙스를 내가 왜 샀냐면 이거 봐요. 좀 크긴 해. 크긴 한데 이 배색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이 초록 배색. 여러분 초록색 좋아하죠? 사실 이런 꼼대에 이 초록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지 않아? 근데 아무튼 오늘 너무 더워서 오늘은 앤티크한 청자켓을 입으려고. 이 청자켓이 그 유스뷰티 아시죠 여러분? 정희준가? 맞나? 정희준님이 플리마켓에서, 제가 플리마켓 덩어리인데 약간 하고 다녀요. 그래서 요새. 어때요? 너무 예쁘죠? 이런 앤티크한 마켓에 맞춰서 티피오를 좀 맞춰봤어요. 음.
맛있다. 여러분 제가 루꼴라가 없으니까 미나리를 이렇게 넣어서 요거트볼에 먹어요. 근데 미나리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한번 좀 향 나는 걸 먹으면은 인간은 인간이야. 계속 계속 더한 향을 찾아서 그렇게 되더라. 자꾸 왜 보여주냐고요? 나 이만큼 먹었다고. 어제 사실 시험 공부를 하려고 노트북을 켰는데, 아니 나 머리를 했는데 오늘이 원래 머리 한 날 제일 예쁜 거 알죠? 근데 나는 어차피 집에 가니까 음, 조금 부시시했어. 그래서 근데 안 찍을라 했는데 화장도 했고 이게 뭔가 어 완성되었습니다 했을 때 안경을 껴서 본 내 모습이 예쁜 거야. 예쁘네? <laughs> 그래서 그냥 집에 근데 너무 힘들게 오고 너무 휴식이 필요했는데 맛있다. 부스가 있어요. 제, 저는 맥북을, 나름 맥북을 쓰거든요. 무슨 맥북을 하나도 이용을 못하지만. <laughs> 음, 원래 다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무튼 그 포토부스로 사진을 좀 찍다가 너무 재미 들려가지고 그 상태로 잠이 들어버렸어요. 제 얼굴 사진 찍다가. 그래서 그냥 결국 여기에 전말은 그냥 시험 공부를 못했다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요. 배불러. 제가 밀크티를 먹어봤는데 이거는 향이 좀 호불호가 셀 것 같아. 원래 밀크티는 호불호가 좀 세잖아요. 이거는 먹었을 때 어떤 향이 좀 나면서 끝에 우리가 먹던 밀크티의 그 마지막에 끝이 아니야. Do you know? <laughs> 뭐랄까? 아무튼 잘 모르겠어요. 근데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다는 점. 근데 제 취향이긴 해요. 저는 향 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밀크티 좋아하거든요.
음, 이거 끝향이 뭐가 있어. 끝향이 우리가 알던 밀크티랑 좀 달라. 끝 그게 잔여 향과 잔여 맛이? 아무튼 그렇다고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주말 보내시고, 저는 다 이따가 맛있는 커피를 먹으려고 오늘 밀크티를 좀 먹어봤어요. 어제 커피 두 잔을 먹으니까 심장이 뛰어서 사실 잠을 못 잤거든요. <laughs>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미용실이 사람이 너무 많더라. 다들 봄이라서 머리 엄청 하나봐. 여러분 예쁜 머리 하시고 예쁜 사진 찍으시고 예쁜 프사 바꾸세요. 나 프사를 너무 많이 바꿔서 막 매일매일 그 창에 뜰까봐 나 사실 조금 무서워. <laughs> 안녕, 빠빠이.